안녕하십니까. 한의사 교육방송의 경희인수 한의원의 하홍기 한의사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네요. 오늘은 다시 이제 근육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뭐 한의사 분들한테도 말씀드려도 되는 내용이고, 일반 분들도 근육통을 갖고 있다면 이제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얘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제는 이제 근육은 불룩한 곳을 치료하는 게 좋다라는 내용입니다. 불룩한 곳. 이제 근육통을 말하는 건데, 근육이 불룩하다는 거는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본다면 이쪽 부분이 있고요. 별로 불룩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쪽이 불룩하다 이거예요. 이쪽이 불룩하고 이쪽은 생각보다 덜 불룩하다 이거죠. 이렇게 하면 여기가 이렇게 불룩하다. 그럼 이 근육을 치료하는 게 더 많이 유용하다 이거예요. <clears throat> 이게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근육 자체는 많이 쓰는 게 더 불룩해지게 돼 있어요. 그게 발달됐다 이거. 그게 발달됐다고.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 얘기를 이렇게 왜 하냐면 결국은 이 삼각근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삼각근이 여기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전에 저도 이거 잘 몰랐어요. 다 극상근만 있는 줄 알았지. 극상근 힘줄 염증이니까 극상근 치료해야 된다 하고 뭐 이 삼각근이 필요 없다 하고 막 그랬거든요. <laughs> 그때 참 뭘 몰랐던 것 같아요. 이렇게 삼각근이 덮개다 막 이러고 막 그랬는데 그게 아니고, 제가 요즘 보면 이제 삼각근 치료를 많이 하고 있어요. 이제 어깨에서 보면 이쪽에 통증이 있다 이거야. 어깨 많이, 팔 많이 쓰고 막 칼질 많이 하고 하시는 분들 보면 이제 요런데 여기 아프다. 여기 전에 어깨 영상 보면 이제 어깨 이렇게 요 목 어깨 쪽이랑 팔 어깨 쪽 나눈다고 했는데, 그랬을 때 팔 어깨 쪽이 여기 팔뚝 쪽이 아프다 이거. 팔 많이 쓰면. 그러면 팔뚝 쪽이 아프고 관절이 아프다. 관절 요 위에 여기 아프다고. 그러면 이게 뭐냐? 우리가 보통 검사해 보면 극상근이 뭐 이렇게 해갖고 30도에 나오고 뭐 60도에 이렇게 올라가면서 뭐 삼각근 쓴다 하잖아요. 그래서 뭐 초반에 뭐 이렇게 초반에 이래 말해가지고 이렇게 처음에 들었을 때 요만큼 아프면 뭐 아 극상근이구나. 근데 극상근은 극상근 치료를 꼭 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제가 지금 볼 때는. 극상근 치료를 안 하면 어디 치료하냐? 삼각근 치료해야 된다 이거야. 왜냐면 삼각근이 더 불룩하다. 삼각근이 더 불룩하기 때문에 삼각근이 하는 일이 더 많고 더 많이 사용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극상근 힘줄 뭐 우리가 뭐 대충 뭐 한 절반 이상 떨어져도 수술 안 해도 되잖아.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거는 통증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제가 무조건 안 해야 된다라고 주장하진 않아요. 그렇긴 한데 어쨌건 간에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극상근이 어느 정도 손상이 오더라도 우리는 여기 염증이 있다 하더라도 치료해서 이 염증을 커버 칠 수 있는 게 삼각근이다. 이거야. 삼각근이 훨씬 더 많은 역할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놈이 좋아지면 충분히 일을 할 수 있다 이거야. 물론 이 염증은 치료를 해야 되죠. 하는 건데 이놈이 이게 불룩하다 이거야. 이게 불룩하니까 이놈을 치료해야 된다. 그러면 또 똑같은 예로 뭘 하냐면 전에 허리에 치료해서 대둔근 치료해야 된다는 영상 있잖아요. 그것도 보면 결국은 뭐냐면 대둔근이 빵빵하다 이거야. 불룩하다고. 얘가 하는 일이 많다 이거야. 움직임 힘에도 나오잖아. 그러니까 왜 뭐 이렇게 gluteus maximus는 그렇게 maximus 하냐. 그 앞쪽 부분에 나오죠. 왜 이렇게 maximus 이렇게 막대하게 거대하냐 이거야. 우리가 살아가고 걸어가고 앉아있고 일하고 할 때 얘가 대둔근이 하는 일이 많다 이거야. 많기 때문에 이놈이 불룩해졌다 이거야. 그래서 얘를 치료를 해야 된다. 얘가 많이 담이 결린다 이거야. 그러면 이렇게 허리 아픈데, 허리 아픈 건 이게 붙어있는 힘줄 부분이 골반 라인에 붙어있기 때문에 통증이 그 위로 전달이 된 거야. 제가 이제 뭐 하이퍼볼트를 쓴다거나 쓴다 그렇게 해가지고 근육통이 근육에 이렇게 경결된 taut band를 찾는다. 이게 경결된 선을 찾아보면 이놈들이 보인다. 여기 보이고 여기 보인다. 그놈을 치료해야 돼요. 그러면 이것도 불룩한데 이렇게 가자미 근육 종아리 쪽에 있는 거 있다. 종아리 쪽 여기 있는 것도 이놈이 불룩하다. 그 이놈을 치료하는 거야. 그럼 허벅지는 우리가 어디가 그러냐? 허벅지는 뒤쪽이 불룩해, 앞쪽이 불룩해. 앞쪽이 불룩하다 이거야. 대퇴사두근 외측 광근 쪽이 제일 불룩하다 이거야. 뭐 대퇴직근도 그렇죠. 이게 불룩하니까 이놈을 치료를 해야 된다. 하는 역할이 많은 곳이 불룩해지니까 거기가 피로가 많이 쌓이고 더 많이 뭉치니까 이놈을 치료해야 된다. 이것도 똑같이. 이게 불룩하잖아. 이렇게 교근이 불룩하잖아. 얘가 찝을 때 많이 일한다 이거야. 이 위에도 그렇지만 얘 불룩불룩해진다고. 얘 불룩불룩해, 얘 불룩해. 근데 이놈 많이 불룩하다고. 그럼 이놈을 치료를 한다 이거야, 이거를. 그러니까 하는 일이 많은 애들이 역할이 많이 온다. 되게 그럼 점점 더 쉬워진다. 큰 놈, 많이 쓰는 거, 그걸 치료를 했을 때 잘 듣는다 이거. 그래서 우리가 이 팔도 이게 여기 테니스 엘보 여기 오잖아. 여기 두드린다 이거야. 이렇게 해서 팔목까지 연결되고 손가락까지 연결된다 이거야. 이놈 두드린다. 맨날 이놈 두드리라고 맨 하는 얘기야 이거. 그 다음에 승모근 여기서 여기 있다. 그러니까 뭐 여기서 견갑거근도 있고 많이 있어. 뭐 돌리면 이쪽으로 하고 뒤로 하고 하는데 결국은 여기서 뭉쳐 있는 거는 큰 놈들이 잘 뭉치니까 잘 모르겠으면 그냥 큰 놈들 치료를 하면 된다. 잘 나아지는 것 같아.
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제 볼 때 뭐 삼각근이라고 하는 것도 앞쪽 라인 있고 옆쪽 라인 있고 뭐 뒤쪽으로 이렇게 하는 라인도 있어요. 그럼 그런 거 찾아가지고 찾아서 잘 뭐 동작해보고 만져보고 만져봐서 어디가 이렇게 거기 뭉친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염증 부위가 어디 있는지 찾으면 그 라인이 대충 나오잖아요. 그럼 거기에서 하면 된다 이거죠. 치료를 할 때도 그렇고 몸에서 이렇게 근육 관리를 할 때도 그렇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